한 연구자가 피험자들에게 특정 카테고리의 이름을 먼저 알려주고 그에 관련된 단어를 보여주는 실험을 했습니다. A그룹, 동물 관련 단어를 보여줄게요. 화면에 S, A, E, L, E 뜨자 그들은 실물개로 읽었습니다. T그룹, 배 관련 단어를 보여줄게요. 똑같이 S, A, E, L, E 뜨자 그들은 sail도드로 읽었습니다. 심지어 WHAL를 whale고래 또는 wharf 부두로, DACK를 닥거리 또는 deck 갑판으로 읽었습니다. 이 테스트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언어 뇌는 끊임없이 예측하고 부족한 정보를 그 예측에 억지로 끼워 맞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어를 들을 때 가끔 우리말의 다른 단어로 들리거나 전혀 엉뚱한 뜻으로 이해하는 현상도 바로 이 억지 끼워 맞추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맥락입니다. 뇌는 이미 동물이라는 카테고리를 받았을 때 엉터리 글자 조합 새를 가장 그럴듯한 단어 새알로 자동 완성해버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영어 공부의 핵심 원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독해가 빠르게 진행되는 원리, 영어 리스닝이 빠르게 이해되는 원리, 그것은 바로 대충 정확하게 듣고 읽는다는 점입니다. 모순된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대충인데 정확할 수 있죠? 이것은 마치 양자역학에서 1이면서 동시에 0이 존재하는 양자적 상태와 같습니다. 우리의 영어 리딩과 리스닝 능력이 이 모순된 상태, 즉 양자적 상태에 있을 때 비로소 대충 정확히 이해하고 빠르게 해석하는 능력이 발휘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무의식 또는 잠재의식의 자동화라고 부릅니다. 뇌가 일일이 모든 단어와 문법을 검토하는 대신 맥락 카테고리를 기반으로 빠르게 단어들을 완성하고 예측하는 단계에 진입한 것입니다. 영어를 정복하는 길은 유일합니다. 바로 대충 정확히라는 이 원리를 체화하는 것입니다. 이 대충 정확히를 경험하지 못하면 성장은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새를 seal과 sail 중 어느 쪽으로 더 빨리 자동 완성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예측 능력에 당신의 영어 성장의 속도가 달려 있습니다. 대충 정확히가 익숙해질 때 비로소 영어의 길이 됩니다.